어떤 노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중노동 때문에 중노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죽은 사람은 한 명도 못 봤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근심, 걱정, 스트레스 때문에 죽은 사람은 무수히 많이 봐왔다고 하셨습니다. 근심과 걱정, 스트레스도 알고 보면 헛개비잖아요. 허망한 헛개비일 뿐입니다. 사실은. 가만히 분석해 보세요. 계속 그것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면 사실 완전히 허상에 불과합니다. 지금 당장 죽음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그것이 그렇게 큰 일인가 하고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인들은 탐진치 세 가지 극독한 마음을 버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때, 그래서 저는 그걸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그냥 감사함으로 뒤덮어버려요. 우조마라 해가지고 어떤 게 점령을 하면, 우세한 것이 점령하면 다른 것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팍 덮어버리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